머리랑 모자 같죠? 이쁘지? <laughs> 남편이 알면 기겁하겠다. 자, 첼리처럼이에요. 자, 다이어트는 과감하게 실패. 왜냐? 어제 남편이랑 피자를 먹었거든요. <laughs> 자, 안 되겠어. 하루에 뭐 우유를 먹는다든지 스프를 먹는다든지 그런 단일 메뉴로 다이어트는 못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남편이랑 있는 시간은 맛있는 걸 먹고 행복을 해야 돼. 그러면 안 될 것 같아. 그렇다면 첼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? 또 고민을 했죠. 고민을 하다가 일일 일식을 하자. 일일 일식 다이어트 돌아갑니다. <laughs> 아이씨, 콧물은 자꾸 나오고 주식도 봐야 되고 블로그도 해야 되는데 여튼 너무 배가 고파요. 지금 몇 시냐면 지금은 남편 출근하고 여덟 시 사십일 분 일월 이십일일이에요 오늘은. 그렇기 때문에 남편이 오늘 목요일이고 늦게 퇴근하면은 늦게 퇴근하면 안 되는데 <laughs> 자, 오늘 그러면은 저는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있어요. 어. 요런, 요런 액체는 먹어도 되잖아. 먹어야지. 나도 먹고 살자. 음, 요런 액체는 먹고 사는 것으로. 내 액체는 가능하되 고체 씹는 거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이랑 차, 어, 커피 요 정도 허용하는 걸로 해서 일일 일식. 어때, 콜? 또 이따 실패 영상 찍는 거 아니야? 여튼 아니야, 안 먹을게요. 일일 일식 이제 들어갑니다. 하루에 한 영, 한, 하루하루 지키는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는 게 첼리의 목표예요. 화이팅!
첼리 마트 가는 날. 와, 비가 와요, 비가. 비 오는 걸 어떻게 보여주지? 잠깐만. 막 이래. 아, 오늘 소주병도 팔아야 되고 장 볼 게 많아요. 우선은 너무 배고파. 지금 몇 시냐면 아, 시계 어렵구만. 네 시 삼십팔 분. 아무것도 안 먹었어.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. 한 시간 반 후에 남편 오는데 그때 폭풍 흡입 예정 중. 우선은 장 보러 빠바이. 추워. 와, 진짜 이걸 내가 한 번에 들다니. 와, 그 와중에 보이는 술. 와, 힘들어. 와, 밥 먹는 시간. 으, 어휴, 어, 부침개까지. 와, 이래 보여도 완전 맛있어. 네.
큰 거 보고 여기다 한번 따르면은 너무 작아. 좀 큰 거 없나 우리?
큰 건 없어.
아니면은
왜, 왜, 와, 감티,
있네.
빈대떡,
먼저 먹어.
막걸리. 와, 잘 먹겠습니다.
그치.
와, 오늘의 일과 끝. 아, 너무 피자 두 조각도 못 먹었어요. 와, 두 조각도 못 먹고 소주도 중간에 먹다가 끝나고 너무 배부르고, 아니 한 끼 안 먹었다고 이렇게 배부를 수가 있나? 아, 어쨌든 오늘의 일일 일식은 성공! 표정 왜? 성공! 매일 아침에 턱 얼마큼 나왔는지 찍고, 어? 뭐? 줄었어. 줄었어. 나만 느끼지. 어. 줄었어. <laughs> 줄었어. 오. 딱 삼 일만 해봅시다. 아, 우선 오늘 굿바이. 음.
일일 일식 이틀째. 지금 시간은요, 일월 이십이일 아홉 시 구 분. 어젯밤에 남편이랑 피자 먹고 그 다음 술도 먹고 <laughs> 술도 먹고 부침개도 먹고 감자튀김도 만들어 먹었는데 어, 우선 많이 먹지는 못했어요. 전보다 훨씬 양이 줄었어. 에치! 어, 일일 일식 이 일차인데 어제 남편이랑 피자, 그 다음 감자튀김, 그 다음 빈대떡, 부추전 먹었는, 술도 먹고. 그런데 음, 확실히 전보다 많이 안 들어가는 느낌이었어요. 근데 턱살, 어, 턱살도 빠졌어. 턱살도 빠졌어. 아닌가? 좀 빠진 느낌이에요. 그냥 나, 나만의 생각으로. 오늘도 해볼 건데 지금 모닝커피 한 잔 하고 모닝커피 한 잔 하고 다음 여섯 시 반까지 기다려야 돼. 제발 레슨하면서 꼬르륵 소리가 안 나길 바라며 오늘도 화이팅!
자양, 이지로, 네, 이영지, 세대부분 직업분계, 예를 우당지 소주, 노예 조합으로 후대를 대책으로 이천이십일 년.
근데 왜 방심하고 기장님 교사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혹시나 문제 생길까?
와. 계속 자고 있어.
진짜 음식이 그냥 진짜 사고가 저녁까지 다들 좋은 밤 되시고요. 아, 좋은 good morning. 아, 좋은 밤 되세요. 나중에.